또 하루가 시작됩니다. 어떻게 우리가 이렇게 다 침대에서 같이 잘 수 있니? 약, 약부터 먹이겠습니다. 다 올라와 있네. 웬일로 안 나가서 노냐? 좀 춥다. 근데 오늘은? 니들도 추우니까 여기 올라와 있구나. 예쁘니까 다 올라와 있네. 음. 간식 생각나? 어디 보자. 뭐 어떤 간식이 있나 보자. 어, 여기 있던 거 다 없어졌네? 이 새끼들이 다 훔쳐먹고, 씨. 간식 달라고 지랄이야. 안 훔쳐먹어야 주지. 아이씨. 저 새끼들 저거. 한 개도 안 남겨놓고 그 많은 걸 다 먹었네. 아휴. 야, 이 새끼들아. 비 오는데 이불 다 이렇게 끄집어 내려놓고, 어? 이 새끼들 그냥. 고양이 밥은 충분하고. 저리가! 아저씨 부르는 거야? 한 놈은? 왜? 왜 울어? 한 놈 잘못됐어? 야, 있어. 통조림 갖고 나올게. 아저씨가 통조림 줄게. 비 오니까. 맛있게 먹어라. 구내염 걸린 놈은 왜 안 보이니? 저리 가! 나가! 이 사고뭉치기 새끼.
물 없네? 야, 천천히 먹어. 통조림 하나밖에 안 볶았어. 너 혼자밖에 없어서. 니들은 따뜻한 방에서 자고 매일 맛있는 간식 얻어 먹고 매일 저녁에 아빠랑 술안주 나눠 먹고. 얘네들은 뭐야? 그 얘네들 통조림 하나 주는데 지랄들이야. 아 진짜. 아, 친구가 안 와서 걱정이네. 물도 주고 사료도 다 꽉꽉 채워줬어. 이제 좀 쉬어야 되겠다. 힘들다. 아빠가 술을 안 마시니까 심심해? 응? 아빠는 술 중독이고 니들은 안주 중독이야. 아빠가 그렇게 만들어놨지만. 드라마 보던 거 마저 다 보고 그때 한잔할게. 주니어. <laughs> 약 먹자, 주니어. 약이 한 이틀치만 남았는지 알았더니 아직도 이틀치가 더 남았네. 약을 진짜 보름치를 줘줬나봐. 시술비는 사만 원이 든대. 순식간에 먹으니까 좋구나. 약이 바닥으로 떨어질 새가 없네. 잘했어. 니들은 빵 좀 바깥으로 갖고 나가잖아. 응. 기다려. 빵 말고 다른 거 줄게. 비 와서 밖에 나갔다 들어오면 엉망이야. 지금도 엉망인데. 다른 거 줄게. 기다려. 주니어도 줄게. 기다려. 약 잘 먹었으니까 상으로 줄게. 간식.
복순아, 아이고, 알지마, 알지마. 하는 거 싫어. 저리 가봐 이제. 아우, 아빠 요 무릎에 올라오지 마. 엄청나게 아빠가 발이 저리다는 거 모르지 니들. 아이, 요것들 그냥 쫄랑쫄랑 뭐 얻어먹을 거 없나 보고 그냥 참새 새끼처럼. <laughs> 그래도 이뻐. 아빠가 다 먹여줘야지. 음, 그쪽으로 오는 건 안 돼. 거기 있어. 기다려. 기다려. 줄게. 기다려. 애들한테 이제 간식은 다 나눠줬고 이제 아저씨 간식 먹을 차례입니다. 소주 한잔하고. <laughs> 귤에는 주니어만 관심이 많습니다. 이놈들은 복순이도 그렇게 크게 관심은 없어요. 이 다리를 꼭 이렇게 하나씩 올려놓고 자야 될까? 어우, 어우, 트름이 코로 올라왔어, 주니어. 아우, 콜라 마셨더니 영 아니네. 탄산음료는 별로 안 맞아, 아빠한테. 오늘은 아빠가 나갔을 때 이외에는 거의 방 안에서 지냈네. 그래도 이불이 개꿀됐네. 완전히 내일 빨아야 되겠다. 어휴, 침 흘리는 거 봐. 복순아, 복순아, 아빠 딸, 신복순. 넌 아빠가 성도 붙여줬어. 그 전에 이때는 복순이한테는 성을 안 붙여줬거든. 얘네들 이제 등록하러 가야 돼. 벌써 팔 개월이 됐는데 삼월 일일 날 태어났으니까 지금 십일월 말이야. 팔 개월 됐잖아.
새 놈 등록하면 또 오만 원 깨지겠네. <laughs> 무궁무진하게 들어간다, 니들 돈. <laughs> 아이들은 아, 간식 푸지게 얻어먹고 자고 있고, 지금 아저씨가 떠드는 소리 때문에 주니어가 벌떡, 사랑이가 눈 떴고 다 눈 떴네요. 아저씨는 아침에 일어나서 화장실 가면 아빠 화장실, 아빠 화장실 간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얘네들이 방에 없어도 밖에 있어도 청각이 워낙 발달돼 가지고, 그리고 화장실 갔다 와요. 항상 화장실 갈 때는 아빠 화장실 간다라고 얘기를 하죠. 화장실이라는 단어를 하면은 아빠는 화장실로 간다라는 것을 인식시키기 위해서, 마당을 나갈 때는 마당이라고 하지 않고 똥 치우러 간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럼 지금은 이제 다 알아들으니까 전부 다 이제 바깥에 나갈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나가자, 비켜, 기다려, 뭐 앉아, 이런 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손 뭐 이런 거는 잘 안 합니다. 그건 이제 좀 재미있으려고 할 때만 그런 거 하지, 앉아, 손 소리는 잘 안 하고 보통 명령어가 많죠. 기다려, 화장실 간다, 똥 치우러 간다, 아빠 나간다. 아빠 나간다는 마당 간다는 소리가 아니라 이제 밖으로 나갔다 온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제 들어가자, 나가자, 나가 있어, 나가. 아, 나가 있어, 나가라는 단어는 음식을 만들 때나 아저씨 식사할 때, 밥 먹을 때 주니어가 있으면 안 돼서 주니어한테만 입력된 단어일 겁니다. 다른 놈들은 나갔다가 다시 들어오거든요. 근데 주니어는 못 들어옵니다. 주니어는 털갈이 할 시기라 지금 방에 들어오면 털이 엄청 뽑혀서 음식 만들 때도 있으면 안 되고 음식을 먹을 때도 있으면 안 됩니다.
이렇게 아저씨는 복합 단어를 많이 쓰는 편이에요. 아저씨가 누구랑 대화할 일이 없잖아요. 이제 가끔 이제 전화 올 때가 있는데 그건 뭐 아저씨 개인적인 일이고, 보통 카톡, 다문화 가정 친구들이랑은 카톡으로 많이 대화를 나누죠. 그래서 아저씨는 반복적인 단어로 얘네들한테 입력을 많이 시킵니다. 복순이, 주니어, 뭐 다. 아, 길냥이들한테까지도요. 아저씨라는 단어를 길냥이들 앞에서 많이 사용하는데, 아저씨라고 하면 애들이 편안해합니다. 그리고 몇몇 놈은 도망을 가지 않죠. 그 도망을 가지 않는 놈들이 원래 얘들이 방 안에 안 있었으면 아저씨 방 안에 들어와서 새끼도 낳고 할 놈들입니다. 안면도에선 그랬거든요. 그랬으면 고양이 숫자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났을 거예요. 근데 강아지가 있어가지고 방을 못 들어오니까 이게 아저씨한테 오는 길냥이들 그 매체수가 확 늘진 않네요. 여기는 안면도에서 확 늘어서 오십 마리까지 감당하기 힘들 만큼 사료값이 그랬었는데, 여기는 그냥 한 꾸준히 이십여 마리, 이십 마리 정도가 와요. 예, 내년 봄에 또 새끼들을 데리고 올 겁니다. 봄에 낳고 여름에 낳고 두 번, 두 차례 걸려서 낳고, 길냥이들은 겨울에는 잘 안 날라 그래요. 걔네들도 자기네들이 새끼를 낳아도 그 추위에 새끼들을 보필할 수가 없다고 생각하는지 겨울에는 잘 안 낳더라고요. 강아지들이야 아저씨가 이제 관리하는 거에 따라서 새끼를 낳고 안 낳고 하지만, 고양이는 아저씨가 관리가 안 되니까. 근데 아마 얘네들이 없었으면 아저씨 침대 밑엔 고양이들이 바글바글 했을 겁니다.
아, 그러니까 고양이가 자기가 새끼를 낳고 그 새끼가 또 임신해서 새끼를 낳으면은 새끼를 받아줍니다. 길냥이들은. 할머니가 손주를 받아주죠. 탯줄도 끊어주고 다 합니다. 왜 그러냐면 탯줄인지 알고 꼬리를 보통 많이 끊어 먹어서 그걸 할머니가 방지해 줍니다. 그래서 길냥이들은 꼬리가 반밖에 없는 놈들이 많습니다. 어미가 탯줄인지 알고 끊어 먹어서. 그렇게 길냥이랑은 그 정도까지만 하고, 이놈들한테는 지금 언어, 단어에 대한 연습을 시키죠. 십 년 정도 되면은 어지간한 단어는 다 알아듣습니다. 복순이가, 아니, 얘 말고요. 리트리버 복순이가 아저씨 단어를 거의 다 알아들었거든요. 다 알아들었습니다. 정말. 그러면 지금은 주니어가 엄청 많이 알아듣는 편이죠. 아저씨 단어를. 어, 물론 악센트나 이런 것도 많이 필요한데 지금 이 꼬맹이들한테, 복순이한테는 아저씨가 단어 공부를 시키고 있습니다. 그 단어 공부를 해서 많이 알아들어야 빨리 죽지 않습니다. 이렇게 풀어놓고 살면은 만일에 하나라도 바깥에 나가면은 칠복이 같이 로드킬 당하는 경우가 한 이, 삼 년만 돼도 생기지 않을 겁니다. 지금 거의 그렇게 체계화되고 있고요. 복순이는 나가면 안 된다는 거를 스스로 깨닫고 있습니다. 복순이를 보고 이 꼬맹이들도 이제 배워야죠. 지금 현재까지는 아, 칠복이 빼놓고 로드킬 당한 놈 빼놓고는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주니어가 나이가 먹어갈수록 점점 더 애기가 된다는 거 빼놓고는 어, 저렇게 될 줄 몰랐거든요. 방에는 원래 올해부터 데리고 들어올 계획이 있었는데 저렇게 애기처럼 변할지도 몰랐어요. 투정 부리고 먹을 거 달라 그러고 말도 잘 안 들으려 그러고. 주니어가 오히려 이놈들한테, 꼬맹이들한테 배우고 있어요. 꼬맹이들이 하는 짓을 그대로 합니다. 컵을 물고 나가고, 그래서 자기가 물어뜯지는 않고 애들한테 줍니다. 물어뜯으라고. 그 뭐 한 가지를 애들한테 해준 기분인가 봐요. 아, 아저씨가 이제 청소하면서 힘들어하는 거를 몇 번 보고 요즘은 물고 나가는 거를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다 어렸을 때 못 해봤던 거를 해보고 싶은 것 같아요. 한 번씩은 다 사고를 쳤어요. 주니어가. 여러 번 사고 쳤죠. 컵 물고 나가기, 아저씨 담배 물고 나가기. 높은 데 있는 건 다 주니어죠. 사고를 많이 쳤습니다. 이제 그거 한 두 달 하더니 안 하네요. 그냥 있는 게 편한 겁니다. 그리고 아저씨 속썩이려고 하지 않고요. 예, 지 엄마 복순이를 조금씩 닮아가고 있습니다. 아, 오늘은 그냥 그런 얘기. 예, 얘네들한테 반복적인 단어를 들려줌으로, 그리고 아저씨가 하는 행동으로 얘네들이 그 단어를 습득하고 이해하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했습니다.